순수하고 착하며 어리석은 면모가 있고 꾸준히 무언가를 묵묵히 하는 성실함과 힘든 일을 잘 수행하고 성실하고 인내심이 많습니다. 주어진 일은 성실하게 열심히 잘하지만 창의력은 부족한 편입니다. 인간의 운명을 십이 지지 즉 열두 띠로 분류하고 십이 천성과 연결지어 있습니다. 좋은 별로 타고나면 행복하고 나쁜 별로 타고나면 불행해진다고 합니다. 우리 인간은 살아가는 모습이 동일하며 성공과 실패의 대소와 완급의 차이는 있다고 해도 그 운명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개 유사하게 살아간다고 봅니다. 소띠의 별자리는 천액성이라고 합니다. 인간이 태어나는 순간 별들은 각각 제자리를 지키고 있었고 또한 자신의 궤도를 지켜 지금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늘을 지키는 별들이 운집하여 이룩된 열두 개의 별자리가 각각 운명을 맡아 기억해주고 있어 인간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운행하는 열두 별자리 중 하나의 별자리에 올라타고 우주를 돌고 있는 것입니다. 천액성인 소띠 특징은 천성이 유순하고 어질고 순수하며 착한 면모가 있습니다. 우직스럽고 뚝심이 있고 자기 주장이 강하여 다소 고집이 있어 저항적인 면도 있습니다. 자아의식이 강하게 보이나 때로는 의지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일을 할 때는 깨를 부리지는 않으나 가끔 독단적인 행위를 취하기도 합니다. 일찍이 천액성을 타고나 가끔 질병으로 고생하기도 하고 학업에 열중하지 않고 성장하면서 가정에 보이지 않는 불만과 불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평범한 일상에서도 가끔 장애에 부딪혀 고뇌와 번민하기도 합니다. 본시 부모와는 인연도 부족하고 부모 곁에 있으면 자신감과 자존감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부모의 유산은 파도 위의 물거품처럼 사라질 수 있고 세업은 이어받기 힘듭니다. 일찍 부모의 그늘을 벗어나 자력으로 자수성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초년에는 일신이 고단하고 동서남북으로 매우 분주합니다. 인덕은 부족하고 몸소 일을 해야만 의식을 얻게 되는 고단한 운명이라 특히 남보다 많이 움직이고 다사한 직종을 가져야 재물과 명예가 함께 상승하고 의식도 넉넉해지는 매우 바쁜 팔자입니다. 본시 포부도 크고 의욕도 대단하여 노력도 남보다 많이 하나 매사하는 일에는 늘 장애가 뒤따르고 되는 일보다 안 되는 일이 더 많습니다. 흡사 구름에 가려진 달처럼 빛을 못 보고 외로이 방황하면서 가슴 답답해야 할 초년의 숙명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중년부터 점차적으로 운이 열리면서 성공과 발전이 있을 것이며 자립하여 대성할 수 있으니 용기를 가지고 꿋꿋하게 열심히 노력하면 얼마든지 고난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산업재해, 신병 및 관제구설수가 함께 들어있으니 시비와 다툼을 멀리하고 완고한 고집과 몸가짐을 조심하면서 인내하고 참아야 탈이 없습니다. 간혹 공직생활을 하여도 오래가지 못할 수 있으니 일인자를 고집하기보다는 이인자 자리에 있으면 매우 좋습니다. 재물 또한 타인으로부터 손해를 보는 경우가 종종 있을 수 있으니 그러한 일이 발생하여도 이해하고 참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이 곤경에 처하면 평소 믿었거나 후원받을 만한 곳에서도 모르는 척 하려더니 도움을 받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사귈 때는 항시 신중하고 조심해야 손실을 줄이고 일신도 함께 편안할 것입니다. 본시 천역성은 성취의 속도가 느리기는 하지만 목표를 위해 꾸준히 노력하여 소기의 뜻을 성취합니다. 매사에 생각하고 행동하는 데 있어서 너무 심사숙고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출발은 더디기는 하지만 일단 행동을 실행하면 포기하는 일이 없습니다. 자신이 내린 결정에 대하여 확신을 갖고 성실히 최선을 다하는 진실성을 발휘하며 소의 성품같이 인내심이 강합니다. 소띠가 결혼을 하여 가정을 갖게 되면 근검절약하여 안정된 가정을 만들고 인자한 부모가 됩니다. 특히 여성은 가정적인 주부로서 가족에게 헌신적인 사랑을 베푸는 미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이 정한 인연은 쥐띠, 뱀띠, 닭띠가 좋습니다. 처음 만난 배필을 소중히 여기고 특히 주색잡기를 멀리하면서 가정에 늘 성실하게 임해야 풍파를 모면할 수 있습니다. 소띠의 전생. 소띠의 전생은 정글의 왕 사자라고 합니다. 정직하고 인자하여 타인에게서 신용을 얻습니다. 특히 인내력이 있기에 매사 모든 일에 꾸준한 노력가입니다. 외유내강이며 소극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지만 한번 성을 내면 물과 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소는 일을 못하면 사람의 사육밖에 안되므로 가는 곳마다 항상 일이 많고 일복이 많습니다. 농사는 소가 짓고 알곡은 사람이 먹고 소에게는 깍지만 주기 때문에 일은 많으나 먹을 것이 부족합니다. 옛말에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왕서방이 번다 라는 옛 속담도 있습니다. 근본 마음이 정직하여 거짓말을 못하고 한번 마음 먹으면 일편단심, 고집이 세고 마음속에 있는 말을 잘 안합니다. 착하고 순하면서도 뚝고집이 있어 성격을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항상 고달프고 인덕이 없으며 자수성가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잘못한 것은 절대로 잊지 않고 있다가 가끔 되씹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면 끝까지 주장하고 고집을 세웁니다. 남이 하는 말을 듣고 있다가 엉뚱한 소리를 잘합니다. 소기의 경일기, 즉 소통이 어렵습니다. 남의 말을 듣지 않으니 아나무인격입니다. 좌우지간 토론이 어렵습니다. 한번 마음먹었던 일은 잊지 않고 있다가 찬스만 되면 공격형. 부부간에도 의논 또는 잘 잘못을 따질 때는 잘했던 점은 잊어버리고 상대의 잘못된 점만 지적합니다. 소띠는 궁합을 꼭 보고 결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배우자와 인연이 약해서 결혼 후 사별, 이별, 별거, 졸혼 등을 할 수 있으니 궁합을 반드시 보고 결혼하는 것이 좋습니다. 궁합이란 궁합을 보는 주된 목적은 무엇일까요? 궁합은 사람들끼리의 사주를 맞추어 서로에게 길한 인연인지 흉한 인연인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궁합에는 부모와의 궁합, 친구와의 관계, 스승과 제자의 관계, 직장 동료 간의 관계, 동업자 간의 관계, 그리고 결혼을 앞둔 남녀 간의 궁합 등이 있습니다. 궁합을 보는 이유는 상대방과 좋은 관계인지 나쁜 관계인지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남녀 간의 궁합 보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궁합을 보는 방법은 크게 겉궁합과 속궁합으로 보는 방법으로 나누어집니다. 겉궁합이 잘 맞으면 성격, 취미, 그리고 경청과 소통이 잘 되어 대화가 원만하게 잘 이루어지고 서로 생각을 공유할 수 있으니 서로 정말 좋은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속궁합이라는 것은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궁합입니다. 처음 만난 타인이라도 이유 없이 그냥 좋고, 연인 사이인 경우에는 바라만 봐도 기분이 좋고 부부간에는 잠자리가 잘 맞다는 것입니다. 반면 궁합이 안 맞으면 대인관계에서는 서로 대화도 잘 안되고 부부간에는 잠자리도 잘 안 맞습니다. 소띠와 잘 맞는 궁합은 육합인 쥐띠가 제일 잘 맞고, 그 다음으로는 소띠와 삼합이 되는 뱀띠, 닭띠, 소띠가 잘 맞습니다. 그리고 만나서는 안 되는 띠는 소띠와 원진살이 되는 띠와 충살이 되는 띠는 만나면 안 됩니다. 소띠와 원진살이 되는 말띠를 만나면 내가 아무리 잘해도 나를 배신하고 큰 잘못이 없어도 보면 실정과 짜증을 냅니다. 그리고 충살이 되는 양띠를 만나면 아무리 베풀어 주어도 고마움을 모르고 재산 관계로 인한 다툼이나 손재를 많이 봅니다. 주의사항, 원진살이나 충살이 있어도 서로 간의 사이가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사주명리학 실력이 뒷받침이 되어야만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남녀 간의 궁합 보는 법. 남녀 궁합을 보는 방법은 겉궁합 그리고 속궁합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겉궁합은 띠궁합을 말하는 것인데, 띠궁합은 태어난 생년, 즉 띠로 보는 것이고, 속궁합은 태어난 생일과 생월을 중심으로 보는 것입니다.
남녀 간에 결혼을 하기 위해 궁합을 볼 때는 속궁합 위주로 보는 것이 올바른 궁합 보는 방법입니다. 궁합을 본다는 것은 당사자와 상대방의 사주를 대조하는 것입니다. 속궁합 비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와 상대방의 태어난 생일날이 오십 퍼센트, 생월이 사십 퍼센트, 생년과 생시가 십 퍼센트 차지하는 것입니다. 소띠와 잘 맞는 궁합은 같은 소띠는 무조건 좋고 쥐띠가 제일 좋고 그 다음으로는 뱀띠, 닭띠가 좋습니다. 동거 생활도 잘 맞고 여성분은 연하의 남자가 좋습니다. 소띠 사주팔자, 소띠 해설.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 생년, 월, 일, 시가 정해지는데 생년이 띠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띠는 열두 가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열두 띠의 순서는 자, 축, 임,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총 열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십이지지라고 합니다. 십이지지는 우리 생활 속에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소띠 지지의 의미. 소는 한자의 뜻은 소, 축을 뜻하는 글자입니다. 소띠는 십이지지 중에서 두 번째 지지이고 소를 상징합니다. 축자는 손이나 새의 발톱을 그렸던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축자의 본래 의미는 발톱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서 축자는 십이지지의 둘째 지지인 소를 뜻하게 되었습니다. 소축 글자의 뜻은 사람이 손을 뻗쳐 손가락 끝을 굽혀서 물건을 잡는 모양을 본떠 만든 글자입니다. 손은 두 손으로 귀중한 생명을 보호하고 감싸 안아주는 포용력 있는 넓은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기의 뜻을 굽혀서 복종하는 것을 뜻합니다. 축은 씨앗 속에 압축되어 있던 새순이 세상 밖으로 나오기 위하여 꿈틀거리는 것을 의미하고 겨울철의 찬 기운이 조금씩 소멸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농경시대에 소는 매우 소중한 동물로 집안의 재산이므로 그 소중함 때문에 열둘 띠로 삼았다고 합니다. 움츠리다, 묶다, 잡다 라는 핵심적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띠에 대한 여러가지 속설들. 여자가 소띠면 부지런하고 일을 잘한다고 하였습니다. 소라는 동물은 밭을 갈거나 수레를 끄는 등의 힘든 일도 마다하지 않고 묵묵히 사람이 시키는 대로 일을 잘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소의 특징을 여성에게 비유하여 여자가 소띠면 일복이 많다라는 속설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소를 여성에게 많이 비유하였습니다. 여자가 소띠면 고집이 세다, 황소 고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소는 평소에는 온순하지만 한번 고집을 피우면 흔들어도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고집이 세기 때문에 이러한 속설이 생겼습니다. 여자는 고집이 세면 안 된다는 의미에서 생긴 속설이지만 현 시대를 살고 있는 현대 여성에게는 자기만의 자존감 또는 자립심 그리고 성취욕을 높이 평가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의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띠의 음양 구별하는 방법. 십이지지인 띠 동물의 발가락으로 음양 구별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숫자로 홀수는 양이고 짝수는 음에 속합니다. 소는 발굽이 둘로 나누어져 음에 속합니다. 하루는 밤과 낮으로 구분되며 사람은 여자와 남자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두 띠는 음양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중 소띠는 음에 속합니다. 소띠의 특징. 소띠는 음양 오행 중에서 음에 속합니다. 오행, 목, 화, 토, 금, 수 중에서는 토에 속합니다. 오색 중에서는 황색에 속합니다. 방향은 동서남북 중 정중앙을 차지합니다. 만물 중에서는 흙에 속합니다. 하루로 나누면 아침에서 저녁으로 변화하는 시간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나무로 비유하면 새싹이 나무 껍질을 뚫고 나오려는 시기이고, 그리고 화려한 꽃에서 열매 맺는 중화작용을 하는 과정입니다. 온도는 따뜻하면서 서늘하게 변화하는 변화 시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절기상으로는 소한에 속합니다. 계절은 추운 겨울, 음력 십이월, 석달이라고 하며 가장 추운 때이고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환절기 때입니다. 소는 축토이고 음토입니다. 축토의 특징은 한겨울의 얼어붙은 빙판, 좁은 땅, 정원의 흙, 화분의 흙, 습한 땅, 겉으로 얼어붙은 땅이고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자라나는 환경이므로 생명체가 밖으로 표출되지 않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축토는 한겨울이므로 얼어붙어 있는 아주 혹독한 환경에서 봄을 맞이하기 위해 조금씩 변화하는 과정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축토의 성격, 순수하고 착하며 어리석은 면모가 있고 꾸준히 무언가를 묵묵히 하는 성실함과 힘든 일을 잘 수행하고 성실하고 인내심이 많습니다. 주어진 일은 성실하게 열심히 잘하지만 창의력은 부족한 편입니다. 부지런하고 주어진 일에 책임을 다하고 일복이 많습니다. 착하긴 하나 한번 고집을 부리면 불감당이고 쓸데없는 고집이 강합니다. 듣고 싶은 말만 듣고 타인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대화하기 어렵습니다. 서론 본론은 중요시 않고 결론만 중요시 여기며 옳고 그름이 분명합니다. 소띠 직장은 교육사업, 사회복지사, 심리상담사, 희생정신과 봉사하는 직업이 맞고 군인, 요식업, 운수업, 중장비, 건설업, 노동일, 사무직보다는 실무직이 잘 맞고 몸으로 하는 일이 잘 맞습니다. 소띠 질병은 선천성 질환은 산부인과 질환, 비뇨기과 질환, 위장질환이고 후천성 질병은 피부병, 역류성 식도염, 위종양, 대장 종양 등 질병을 앓는 경우가 많습니다. 꿀팁! 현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결혼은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므로 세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여 결혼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대의 생활 양식과 사고방식은 예전과 다르므로 선택 결혼하는 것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성격, 외모, 재력 중 하나를 선택하여 결혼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세 가지 다 가지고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상황이라면 성격, 외모, 재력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